안녕하십니까? 물고기다리입니다. Let's get it!
금방 여기서 뭐가 봤는데 내가 여기가 오, 무스다. 삼성 무스다. 근데 대박이네. 뿔이 없네. 암컷인가봐. 와우. 여기 무스 자리 또 하나 있다니. 오, 상당히 먼 거, 어, 어. 오호. 여기 무스가 있군요. 어. 어, 봐봐. 서부 무스 자리. 이거 뭐, 저거 찾으러 왔다가, 쿠거 찾으러 왔다가, 무스 얻어가네요. 자, 위치가, 무스 위치가 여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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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요 부채꼴 모양의 여기 상부. 어, 무스 표시 났네요. 아, 이 자리 무스가 나오는 자리구나. 무스 표시가 있네. 원래 이 표기가 없었거든요. 이 지역에 무조건 무스가 나온다는 겁니다. 어. 어, 여기서 무스가 나오는 건 전 처음 알았네. 아니면, 아, 이 지역에 무스가 나오는 거야. 아마 이거 패치된 것 같은데. 여기 무스가 안 나왔는데, 전혀 안 나왔는데. 여기 무, 전설의 무스 여기 있긴 있고. 잠시만요. 조금만 있어보죠. 내 영상을 뒤로 조금만 돌려보겠습니다. 없었네요. 없었어요. 음, 무스 표시가 없었어요. 제 영상을 뒤로 조금만 돌려봤는데, 제 지도에는 무스 표시가 없었습니다. 근데 이번에 무스를 잡으면서 무스 표시가 생긴 거죠. 오케이. 여기에 Easter egg 하나 넣겠습니다. 예.